힐링토크 힐링뉴스 세 번째 이야기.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주제는 2020년 미국 문화예술계 중요 키워드 가운데 하나가 기생충으로 선정됐다는 내용입니다. 2020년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한 우울했던 이야기들밖에 없었는데요. 이 가운데 잊혀질 뻔했던 너무 반가운 소식이 하나 있었습니다. CNN은 최근 2020년 규정한 문화계 순간 중 하나로 영화 기생충을 선정했습니다. 전 세계 영화계를 뒤흔들었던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 영화에 관심이 없던 사람들조차도 영화 속으로 빠지게 만들고 또 이로 인해서 신조어들은 물론 짜파구리라는 신메뉴까지 등장해 정말 많은 사람들의 사랑과 인기를 받은 바 있습니다. CNN 방송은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이 제92회 아카데미 시상식을 휩쓸었던 장면을 2020년 규정한 문화계 순간들 중 하나로 꼽으면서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CNN은 비영어권 아시아 영화 기생충이 오스카의 새로운 역사를 썼다고 당시 상황을 소개했는데요. 백인들의 잔치, 화이트 오스카라고 불릴 만큼 인종의 다양성이 존중되지 않았던 영화 시상식이라는 논란이 끊이질 않았던 만큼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이 가져다준 의미는 그야말로 대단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당시 오스카 시상 후 영화예술과학 아카데미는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봉준호 감독 사진을 올리고 역사를 만든 순간이라는 코멘트를 달아 잔잔한 감동을 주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기생충의 성공은 앞으로 2021년 새해 미국에서 외국어 영화, 특히 아시아 영화 전반에 중요한 전환점이 돼서 국제영화제에서 아시아 영화들을 더 많이 접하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힐링뉴스였습니다.